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 오늘은 여든여섯 번째 맞는 순국선열의 날입니다. 조국 광복을 위해 헌신하신 순국 선열들의 고귀한 희생에 무한한 경의를 표하며 이백오십만 대구 시민과 함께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오늘 영예로운 대구 호국 보훈 대상을 받으신 광복회 변재계님과 재향군인회 김모아님, 사단법인 한국나눔연맹 안지혜 대표님과 회원, 회원분들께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백이십 년 전 오늘 우리 민족은 을, 일제의 을사늑약으로 주권을 빼앗기는 치욕을 겪었습니다. 총칼을 앞세운 일제의 강압 속에서 저항의 목소리를 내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선열들께서는 모진 고초와 역경 속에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독립에 대한 열망으로 외롭고 험난한 길을 당당히 걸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열들의 고귀한 희생을 되새기며 선진 대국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백여 년 전 나라를 빼앗겼던 아픔은 내부의 분열과 시대적 혼란이 누적된 결과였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사회가 갈등과 양극화로 흔들릴 때 국가적 위기도 찾아왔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연대와 통합이 필요한 시기에 서 있습니다. 대구시는 시민 여러분과 함께 더 나은 국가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대구는 최초의 경제주권 수호 운동인 국채보상운동의 발상지로 나라가 어려울 때 힘을 모은 구국의 도시이며 항일 무장투쟁의 선봉이었던 광복회의 창설지이자 이백십육 분의 독립운동가가 순국하신 민족저항의 산실입니다. 대구시는 이러한 선열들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 다방면에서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보훈단체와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보훈단체 활동을 위한 지원이 충분하지 않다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국가보훈부와의 지속적인 소통과 협력을 통해 독립운동의 성지 대구에 가칭 대구 독립, 국립대구독립역사관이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이 힘을 함께 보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존공, 존경하는 시민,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 순국 선열들이 남겨주신 독립정신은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의 근간이며 대한민국의 정체성입니다. 대구시는 오늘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순국 선열의 숭고한 희생을 기억하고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영웅들과 그 후손들을 끝까지 책임지는 진정한 보훈을 실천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국 광복을 위해 헌신하셨던 애국 선열들의 애국 충정에 깊은 존경을 표하며 평안한 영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대구시민 그리고 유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시의회 의장 이만규 의원입니다. 오늘은 순국선열들의 높은 뜻과 위업을 기리는 여든여섯 번째 맞는 순국선열의 날입니다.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들의 영전에 깊은 감사와 추모의 마음을 바칩니다. 선열들의 뜻을 받들어 나라 사랑을 실천해 오신 원로 애국지사님들과 순국선열 유가족, 보훈단체 여러분께 깊이 경의를 표합니다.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대한제국의 국권을 강탈당한 통한의 역사가 서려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민주주의, 헌법과 인권, 그리고 일상 속 자유는 저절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남은 생, 또 한 번뿐인 청춘, 또 평범했을 가족의 시간을 바쳐 얻은 우리들의 귀한 유산입니다. 빼앗긴 것은 땅이었지만 빼앗기지 않은 것은 우리의 정신이었고, 오늘은 집합 밟혔을지언정 내일은 포기하지 않고 끝내 지켜내었습니다. 오늘 이 순국선열의 날이 과거의 슬픔을 기억하는 시간을 넘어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어떤 다짐을 새롭게 할 것인지 깊이 성찰하는 내일, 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순국선열들이 꺾이지 않는 의지와 정신을 본받아 대구 경북이 단단히 손잡고 더 치열하게 대안을 모색하며 희망의 길을 찾아 나서기를 기대합니다. 순국선열들의 영원한 안식과 명복을 빌며 그 정신이 이 땅 위에 그리고 대구 경북의 내일 위에 길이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평안함과 건승하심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그리고 독립유공자 순국선열 유가족 여러분, 대구광역시 교육감 강은희입니다. 오늘 우리는 조국의 독립과 겨레의 자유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신 순국선열들의 위훈을 기리고 그 숭고한 뜻을 가슴 깊이 새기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나라사랑 정신과 보훈문화 확산에 늘 앞장서 주시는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김정기 행정부시장님과 대구시의회 이만규 의장님, 이태훈 달서구청장님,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대구지방보훈청 김종술 보훈청장님을 비롯한 여러 호국 보훈단체장님들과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어, 독립유공자 수상을 받으신 변재계님과 재향군인의 김무환님, 그리고 사단법인 한국나눔연맹에도 깊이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국가보훈과 어, 호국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으신 여러분과 함께 오늘 광복회 대구시지회 우대현 지부장님을 대신한 정인열 사무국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나라의 운명이 위태로웠던 시절 선열들께서는 오직 대한민국 독립이라는 신념으로 고난과 투쟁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들의 용기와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는 이 땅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며 아이들과 함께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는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당연한 일상이 선열들의 숭고한 헌신 위에 세워졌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대구광역시 교육청은 우리 아이들이 순국선열의 희생과 헌신을 마음에 새기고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책임과 나눔을 실천하며 나라를 사랑할 줄 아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선열들의 거룩한 희생을 되새기며 우리가 누리는 자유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한 다짐을 함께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조국을 위해 헌신하신 순국 선열과 애국지사분들께 깊은 경의를 표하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아울러 순국 선열들의 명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빈과 대구 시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여든여섯 번째 순국선열의 날을 맞아 조국의 독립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신 애국선열들의 숭고한 희생과 독립정신을 기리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먼저 조국의 독립을 위해 고귀한 생명을 바치신 순국선열들께 무한한 경의를 표하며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백이십이 년 전 오늘 우리 민족은 일제의 강압에 의해 을사늑약이 체결되어 국권이 침탈되는 치욕을 겪었습니다. 선열들께서는 모진 고초와 역경이 닥칠 것을 알면서도 독립운동의 길을 자신의 소명으로 삼고 외롭고 험난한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혹한의 만주 벌판에서도 어두운 감옥의 벽 안에서조차 오직 대한독립의 뜻을 가슴에 품고 꿋꿋이 싸워 나가셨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선열들이 조국을 위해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이에 천구백삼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선열들의 독립정신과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순국선열 공동기념일을 제정하면서 그 날짜를 을사늑약일인 십일월 십칠일로 정하였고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정부기념일로 지정되어 오늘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순국선열의 날을 많은 국민들이 모르는 것이, 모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리를 함께 하신 여러분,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올해 순국선열의 날 주제는 대한민국이 빛내, 대한민국 빛내리 너와 나로다입니다. 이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선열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이제는 우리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빛내겠다는 다짐입니다. 지금 우리는 독립운동의 역사를 온전히 복원하고 그 정신을 내일의 세대에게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국가보훈부는 독립유공자를 발굴하고 그분들의 공훈을 널리 알리며 유가족 한 분 한 분까지 존경받고 예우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순국선열과 애국지사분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명예롭게 대구시 호국보훈 대상을 수상하신 독립부분 변재기님과 호국부분 김무환님, 그리고 단체부분 사단법인 한국나눔연맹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이야말로 선열들의 나라사랑 정신을 현재의 일상 속에서 이어나가는 귀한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죠. 요즘 감기가 많이 유행합니다. 어르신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